이쪽이야.
저는 식스팩과 에잇팩 사이예요. 식스팩과 에잇팩 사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간다.
그래.
약간 에잇팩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작은 팩 두 개가 있기 때문에 그 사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주름 아니십니까 형님? 아, 복근이에요. 주름이 아니고. 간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예전에 기억이 나네요. 예전에 제가 좀 이 기억은 저한테 사고의 기억이라서 트라우마가 약간 있어서 잘 말하지 않는 편인데, 예전에 제가 교통사고를 당한 적이 있어요.
지도 따윈 필요 없어.
이제 승용차한테 교통사고를 심하게 한 오십 킬로미터로 달리던 승용차에 제가 박아가지고 교통사고가 났었는데, 그때 다행히도 승용차가 제 복근에 박았고 저는 무사할 수 있었어요.
조심하라고.
기억이 또 나네요. 그러니까 평소에 운동을 좀 많이 하세요.
데마시아의 힘을 보여주겠노라.
평소에 여러분들께
미니언
기다릴
운동을 많이
생성까지 삼십 초
다른
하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남았습니다.
사람들 다 불러와 보거라.
싶네요. 이거 하나 드시고 좋았어. 가자. 빠지자.
낭비할 시간 없어.
퀵뷰가 머조님께서 팬클럽 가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전 점화예요. 회복보다는 점화를 가서 조금 그 공격적이게 플레이를 좀 해보려고요. 가자.
이쪽 길로.
좋아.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주변 환경을 잘 파악하라고.
형 진짜 몸짱이에요? 저는 제 기준엔 지금 몸짱이 아니에요. 제가 바라는 레벨이 있기 때문에 그 레벨에 도달하지 않는 이상 저는 제 자신을 몸짱이라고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습니다. 왜냐면 제가 몸짱이라고 생각하는 순간 저는 제 몸에 만족할 것이고 그것은 나아가는 그것을 더, 어, 포기하게 만들겠죠. 저는 계속 나아가기 위해 제가 몸짱이라는 생각을 전혀 하지 않습니다. 어, 괜찮아, 자주 들려요. 들리긴 하는데 귀를 막죠. 음. 사진 인증 안 되나요? 사진 인증해드릴까요? 제 사진 폴더에 사진 많은데, 각종 몸짱들 사진 많은데 그 중에 한 명 사진을 보여드릴게요.
낭비할 시간 없어.
그게 저인지는 비밀입니다. 왜냐면 몸을 보여드린다는 건 상당히 부끄럽기 때문에 저인 걸 감추고 제가 아닌 척 사진을 보여드리고 저인 척 다른 사진을 보여드리고 이러면 여러분들 저도 구분할 수 없기 때문에 제 부끄러운 모습을 보여드리지 않은 것처럼 제가 생각하게 되겠죠. 큐 한번 써주시고, 오케이, 조심하시고.
알았어.
형, 저 로또 샀는데요. 당첨드리면 형한테 얼마 드릴까요? <laughs> 형은 안 줘도 돼요. 네가 당첨된 모습만 봐도 형은 배불러요. 좋아. 정확히 맞췄구만. 조심하고.
가자.
어, 아, 못 먹겠다. 이건 먹어야지. 한 방 치고 내가 치고. 좋았어. 최선을 다했지만 못 먹었으니까 괜찮아. 후회는 없다. 이것도 못 먹겠지? 역시 예상이 맞군. 상처받지 않았다. 오케이, good. 이 하나 올리고.
주변 환경을 잘 파악하라고.
조심하고. 평타 Q. 오케이. 한 방, 두 방, 내 거, 네 방 치면 먹자.
조심하라고.
두 방, 세 방, 네 방. 어? 이거 하나 먹고 저거 하나 치고 이거 하나 치고 평타로 안 먹고 여기서 떴으니까 오케이.
이쪽 길로.
조심. 조심하고 이거 하나 먹고 뒤로 빠지고 한 개 먹고 뒤로 빠지고 한 개 먹고 뒤로 빠지고 한 개 먹고 뒤로 빠지고 뒤로 빠진 상태에서 한 개 먹고 뒤로 빠지고 여기서 바람이 저쪽 방향이기 때문에 남서풍이란 걸 예상했기 때문에 정확히 남동쪽으로 빠져주고 Q 하나 올린 뒤에 Q를 그레이브즈한테 맞추지만 안 맞아도 미니언 맞았기 때문에 이득을 보고 소소한 이득을 챙긴 뒤 다시 뒷걸음질 두 번, 앞걸음질 두 번 해서 하나 먹고.
내가 직접 나설 때가 왔군. 저 따윈 필요 없어.
좋았어. 아주 잘하고 있다. 요거 한 방 먹은 뒤에 못 먹었기 때문에 요거 먹겠지. 좋았어. 잃은 게 있으면 얻은 것도 있는 것이지. 또 교훈을 얻었다. 조심하시고. Q 한 방. 조심. Q 한 방. Q 한 방.
이쪽이야.
Q 한 방. 좋아. 먹어!
퍼스트 블러드.
그렇지. Good. 어! 아이고! 아코! 잘했다. 오케이. 이번엔 북서풍이구만. 정확히 나 피할 수 있지. 좋았어. 조심조심.
문제 없음.
조심하시고. 뭐야? 몸에 방어막을 두르면 내가 못 때릴 줄 알고. 와, 옛날에 진짜 기사도 정신이 투철한 저는 진짜 역캐릭이지만 분명히 조종한 사람 남잔데도 기사도 정신이 워낙 투철해서 역캐릭을 때리기까지 오래 걸렸어.
가자.
여자는 보호해야 하잖아. 정말 오래 걸렸지. 한 일 년은 걸린 것 같아요. 역캐릭을 죄책감 없이 때리기까지 일 년은 걸린 것 같아요.
주변 환경을 잘 파악하라고.
좋아. 좋아, 좋아.
알았어.
좋아. 좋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형, 레오나 뭐하나요? <laughs> 레오나?
낭비할 시간 없어.
님 뭐하셈? 아니야, 아니야. 물어보지 말자. 기분 나쁠 수도 있으니까. 일상을 물어보는 거지만 듣기에 따라서는 기분 나쁠 수도 있으니까. 어?
위험해 보이는군. 나도 가지.
왜 상황에 따라서 기분 나쁜 말들이 있잖아. 같은 말이라도.
오랜만에 만난 친구가 어머니 건강하시지? 이러면 어 건강하죠 이러지만 게임하다가 막 욕하던 친구가 어머니는 건강하시지?
조심하라고.
그러면 이런 말투처럼 보이죠. 똑같은 말인데 채팅이라도 다르게 들리니까 조심하고 평타 한 방 때리고. 그렇지. 잡을 수 있겠어? 그렇지. 아, 안돼! 오케이. 이거 이득이구만. 내가 여기서 죽었으니까 남의 땅까지 넘어가서 같이 죽은 거 아니야. 어, 적국의 영토에서, 영토에서 둘이 같이 죽었다면 나의 이득이지 당연히. 내가 더 용기 있으니까. 일단 아이템 하나 사야겠다. 아이템은 역시 처음 아이템은 광휘의 검 혹은 무한의 대검의 비에프 대검, 비에프 대검부터 간다. 체력 물약 하나 가고 간다. 고고. 잘했어. 잘했어 레오나. 하마터면 킬을 못할 뻔했어. 자신감을 주자. 어? 다음에 내가 딱 여기서 아 레오나님 제가 먹을 수 있는데 님이 왜 먹어요? 딱 그러면 레오나가 다음에 딱 들어가는 상황에서도 아 Ezreal님이 또 뭐라고 하면 어떡하지?
지도 따윈 필요 없어.
의기소침해지니까 무조건 이거는 칭찬을 해주자.
이쪽이야.
지금 레오나는 약간 소극적인 자세로 하고 있으니까 적극적으로 변하게 하려면 내가 만들어야 돼. 적극적으로. 좋았어.
내가 알아서 하지.
오! 연막탄을 자신이 가는 곳으로 해서 저 절로 가요! 말했어. 예의 있구만. 굉장한 예의야. 이 친구 굉장히 예의 있는 친구구만. 형, 형 Q 피했어요. 내가? 제가 그레이브즈의 Q를 피했나요? 비전 이동으로? 그런 식으로 활용해도 되겠구만. 뜻밖의 이거 가르침을 받았어. 좋아. 그렇지, 그렇지. 미니언 먹는 게 목적이었기 때문에 오히려 적을 속인 거지. 적들은 내가 자신들한테 궁을 쓴 걸로 알 거 아니야? 허접으로 알겠지.
조심하라고.
나는 미니언 다 먹으려고 한 거거든. 정확히 목적을 달성했습니다. 좋아.
알았어.
이건 아니다. 왜? 불의를 보고도 참는 너! 왜 이건 못 참아? 이걸 이런 거 참아. 불의에 참지 말고 이런 거 참으라고.
주변 환경을 잘 파악하라고.
알았지? 좋아. 어? 아니 레오나님!
지도 따윈 필요 없어.
형도 로이드 했나요? 로이드가 뭐예요? 로이드? 스테로이드? 제가 선수가 아닌데 스테로이드를 왜 하겠습니까? 근데 선수들은 스테로이드를 할 수밖에 없어. 아니면 그게 직업인데 스테로이드 없이는 스테로이드 한 사람들을 자연적으로 자연식으로 몸을 키우는 빌더들이 따라갈 수가 없기 때문에 선수들은 이제 내추럴 빌더들 아니면 로이드를 할 수밖에 없죠. 스테로이드를. 원래 그래요. 지금 그 보디빌딩 상황이 그래요.
조심하고. 여기서 이걸로 빠지면 전 죽지 않죠. 어, 뭐야?
이쪽이야.
오, 레오나 궁 good. 말해줘. 괜찮아. 용기를 심어줘야 돼. 덕분에 살았다. 삼 뒤에 궁을 썼지만 그래도 칭찬도 해줍니다.
낭비할 시간 없어.
그래야 레오나와 제가 친해질 수 있고 그리고 이길 수 있는 그런 그 팀워크가 나올 수 있어요. 칭찬해주세요. 칭찬해주다가 형 그럼 어떨 때 칭찬 안 하나요? 레오나가 건방져지면 그때 조금씩 드러내 심기를.
조심하라고.
지금은 아니야. 지금 아주 착해. 간다. 피바라기 가나? 선피바? 피바 안 가는데? 이거 무한의 대검 갈 건데 이거? 이거는 그냥 간 건데? 생명력 부수 팔 퍼센트에 공격력 십 있으니까 단일 아이템으로도 좋으니까.
주변 환경을 잘 파악하라고.
왜? 간다. 좋아. 좋아. 야, 큰 걸 먹어야 되는데? 이거 작은 걸 먹었어. 큰 거 먹지. 큰 거 있는데. 이거 내가 먹어야 돼 그러면. 오케이. 하나 먹고 이것 하나 먹고.
공격 개시.
좋았어. 다른 라인 풀어줘. 미드 울지 말고. 오케이. 조심.
이쪽이야.
뭐야? 뭐 하는 거야 이거? 오케이, good.
이쪽 길로.
이 정도면 잘했어. 야, 피바라기. 아, 피바라기란다. 흠나 진짜 잘 갔네. 피가 그냥 쑥쑥 회복됐네. 봐, Q 쏠 때마다 한 반피가 차. 느낌은. 느낌이 중요하잖아. 어? 소개팅 나가서 느낌 안 좋으면 다음에 애프터 신청 안 하잖아. 마찬가지야. 느낌이 진짜 중요하거든. 이거 봐. 벌 다 찼어. 풀피인 것 같아 지금 느낌이.
다 실력 문제라고.
물어 물어. 가! 빠생! 빠생!
낭비할 시간 없어.
<laughs> 누구세요? 아빠생! 아, 아빠구나. 좋아 좋아. Good.
지도 따윈 필요 없어.
이거 하나 먹자. 좋아 좋아. 가자. 간다. 좋아. 이것도 하나 사주고. 곡괭이. 무한의 대검 갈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가보죠. 야, 이걸 살고 잡다니요. 정말 점화 가길 정말 잘했어. 야, 이거 봐. 점화 누가 자꾸 개피로 살아남잖아. 적들도 내가 어, 힐 없으니까 그냥 어, 폭딜 넣어버리죠. 그게 적들의 허점이야.
알았어.
LOL 고수님께서 팬가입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런 게 바로 운영 아니겠습니까?
이런 거에서 이 좌지우지되는 거거든요. 일단 이건 저희가 빠져야죠. Q 쓰면서 스킬도 없기 때문에 무서워하지 마세요.
따윈 필요 없어.
도주 따위. 일단 저 남서풍 피해주시고 뒤로 빠지면서 Q로 이거 딱 먹어주시고 평타 막 때리죠. 평타 두 방으로 먹으세요. 이런 식으로. 타워 따위에게 뺏길 씨에스가 아니죠.
조심하라고.
저 같은 경우에는 무엇도 뺏기지 않아요. 무엇도 뺏기지 않아요. 딱 먹어주시고 바로 먹어주시고 딱 먹어주시고 이거 레오나가 이렇게 쓰면 타워가 공격하는 것부터 쳐야 되는데 그러기가 상당히 쉽지 않으니까 그냥 아무거나 쳐서 빠르게 다 먹어버리세요.
이쪽이야.
그러면 엄청 빠르게 때리면 아무거나 쳐도 어, 타워로 하여금 손실을 입지 않기 때문에 이득을 볼 수 있죠.
이쪽도.
일단은 와드를 해야 되는데요. 여기 아마 레오나가 여기 이 안에 들어있을 거거든요. Q를 써봅니다. 맞은 느낌이 안 나죠? 그래도 들어있는 거예요. 무조건적이죠.
알았어.
자, Q 한 방으로 어, 가장 큰 미니언 맞춰주시고 그 다음에 평타 한 방을 먹어주시고 여기 그레이브즈! 오케이. 그래도 틈을 보인 걸 제가 정확히 포착을 했네요. 잘하고 있습니다. 일단 W 맞춰주세요. 이거는 딱 통과하기 때문에 맞추기가 더 어렵죠. 통과하기 때문에. 신경 쓸 게 더욱 많아지기 때문이에요. 일단 여기 딱 평타해주시고 W 써주시고 뒤로 빠져주시고 뒤로 또 빠져주시고 좋습니다. 밀당을 잘하고 있어요 지금.
환경을 잘 파악하라고.
평타 한 방 써주시고 제가 지금 평타 데미지가 엄청 강해요. 오케이, 이런 식으로 평타가 강하기 때문에 그걸 이용해서 평타를 섞어가며 딜을 많이 넣어주겠습니다.
그래.
여기서 평타를 섞어가며 딜을 넣어주시고 자, 자 여기서 딱 이것도 미니언 먹으면 또 속았죠? <laughs> 이러니까 이 속이는 게 중요해요. 속을 속이는 세상이라지만 어쨌든 속을 바에야 제가 속이고 말아야죠.
낭비할 시간 없어.
이런 식으로 이제 씨에스 세 개 또 먹어주시고요. 아까랑 연장선이죠. 적팀은 이제 속겠죠. 이제 또 어 Ezreal 어 개피에 개마나에 거기다가 궁도 없다.
알았어.
무조건 들어가. 그게 이제 적들을 무리하게 만들고 무리하면 죽을 수밖에요. 제가 하나 먹어줍니다. 한 방 치고 두 방 치면 제가 하나 먹어주고요. 한 방 치면 한 방 치고 평타로 한 방 치고 여기서 레오나가 건드리면 제가 더 빨리 쳐가지고 먹어주고 여기서 Q 맞춘 뒤에 평타 한 방 치고 여기서 뒤로 빠지게 빠져주고 레오나 혼자 공격하게 냅둔 뒤에 뒤로 빠지면서 여기서 레오나 점멸 빠지게 하고 이제 무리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한테는 이득이죠.
내가 알아서
안전하게 파밍할 수 있는 여건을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주거 공간은 매우 중요한데요. 사람마다 맞는 주거 공간이 있어요. 어떤 사람한테는 오십 평 집이 잘 맞고 어떤 사람한테 십삼 평 집이 잘 맞듯이 저희에게는 또 저희만의 또 잘 맞는 집이 있기 때문에
조심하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제 저희에게 딱 어울리는 집을 찾았네요. 갑시다. 꼬꼬꼬. 여보! 여보! 다리가 빠르구려. <laughs> 내가 그런 점 때문에 여보랑 결혼했지.
따윈 필요 없어.
여보! 여보와 여보개는 한 끗 차이야. 지금 안 서면 평생 여보개라 부르겠네. 여보! 여보개! 여보개! 됐어. 이제 친구 사이가 됐군. 좋았어. 좋은 친구가 되겠다. 서로에 대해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저희는 좋은 친구가 될 겁니다. LOL 고수님 팬가입 고맙습니다. 붉은 낙엽님 감사합니다. 와, 민, 저 뭐야. 기동력의 장하 차이가 진짜 크구나. 이렇게 달리기 차이가 심할 줄이야, 세상에.
좋아 좋아. 와, 진짜 빠르다. 이렇게 빠를 줄은 상상도 못했는데 정말 빠르네요. 이거는 저 평타 기반 Ezreal로 스케일 데미지로 밀고 나가기보다는 평타 데미지로 밀고 나가는 그런 Ezreal이라고 보시면 돼요. 보통 이제 그레이브즈를 잡을 때 스킬 넣으면 그레이브즈한테 밀릴 수밖에 없거든요. 그런 걸 최소화시켜주죠. 자, 마무리 지어주시고 이 다음 것까지 마무리할 수 있으면 굉장히 좋죠. 뒤로 빠져주시고 궁 있어요. 그레이브즈 조심하시고. 자, 찌르면 잡죠. 오케이, 빠지세요. 이제는 mana가 없기 때문에 아, 빠져도 잡지 못합니다. 이제 완벽히 빠져주셔야 되고 Q 써주시고. 자, 잡았죠. 뒤로 빠져줍니다. 안 죽어요. 오히려 이거는 그레이브즈만 손해를 많이 입죠.
이쪽 길로.
피가 좀 많은 상태이기 때문에 그레이즈, 그레이브즈가 아무리 딜이 세다고 해도 저를 죽일 순 없죠. 아, 여기에 저 누구야? 저 전갈 친구 있죠. 걔 오기 때문에 스카너? 스카사? 제 이름 뭐야? 스, 스카베?
주변 환경을 잘 파악하라고.
스... 아, 모르겠다. 아! 어, 무슨 짓이야? 어, 무슨 짓이야? 나한테 이런 파렴치한 짓을 하다니. 정말 실망할 뻔했어. 돌려주지 않았다면, 어? 돌려주지 않았다면 실망할 뻔했어. 너한테. 알았어?
지도 따윈 필요 없어.
좋아. 아이고, 훈남형님께서 별풍선 백 개를 감사합니다. 훈남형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가자.
제 몸에서 냄새가 날 때 마음속으로 훈남형님을 생각해요. 그러면 향기가 나더라고요. 훈남형님은 저한테 그렇게 향기를 만들어주는 향기가 가득한 사람입니다. 훈남형님 고맙습니다. 저는 봄의 향기보다 형님의 향기가 더 좋아요.
다 실력 문제라고.
고맙습니다. 이거 하나 먹고. 좋았어. 좋았어. 빨리 뽑기가 나와야 돼. 그래야 궁을 쓸 수가 있어. 빨리 뽑기가 나와야 돼. 됐다. 나왔다. 일단 이거 하나 마무리 짓고. 너, 너 간다. 아, 스카사! 스카사! 카사, 카사! 야, 저거부터 잡아야지! 한 번만 죽여! 그렇지! 좋아! 이러면 이거! 이거까지 잡아! 잡는다! 너가, 너가 이긴다! 자신감을 가져! 너 쎄! 그렇지! 애니비아! 애니비아! 애니비아. 도망가, 도망가. 애니비아. 자신감을 가져. 아, 맞다. 대리지, 참. 대리 친구지. 내가 이럴 때가 아니지. 어, 조금 월권을 했어. 죄송합니다. 아, 지성, 지성. 아, 죄송합니다. 저 친구 잘하는 친구인데 내가 이 친구를 조금 자신감에 상처를 입었을 수도 있겠어. 좋아. 십팔 분이면 연운 가기 딱 좋은 시간이구만. 연운 하나 가지고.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른, 빠를 때지. 좋았어. 간다.
대림동 대갈통님께서 팬클럽 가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드립니다. 금방 나와. Ezreal은 연운 금방이야. 어, 시간 금방 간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주변 환경을 잘 파악하라고.
시간 금방 가. 여러분들이 살아온 것에 대해서 추억을 하려면 이, Ezreal한테는 그런 게 여신의 눈물이란 템이에요. 정말 살아온 길을 여신의 눈물 속에서 느낄 수가 있죠. 여, 뭐 이제 딜로스 여기서 이 시간에는 칠백 원의 딜로스가 별게 아니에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여러분들 초반에 연운 가면 딜로스가 있다는 건 초반에 칠백 원은 마을 가면 그 템 외에 아무것도 살 수 없기 때문에 초반에 딜로스가 심하다는 거지, 오히려 지금 시간에 연운 가면 딜로스가 거의 없습니다.
조심하라고.
여러분들이 이 잘 모르고 그냥 어 연운 가면 딜로스 이런 거밖에 모르는 것 같아요.
됐어.
여러분들은 왜 연운을 가면 딜로스가 생기는지 그걸 아셔야 돼요.
낭비할 시간 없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딜로스가 뭐예요, 형? 오리로스 들어보셨죠? 어? 그거랑 비슷한 건데 오리를 딜로 대입하면 돼. 그게 딜로스야. 좋아. 하나 먹고. 석블리님께서 아 이거 별풍선 엘오엘계를 또 어, 저희 방에 또 걸그룹이죠.
주변 환경을 잘 파악하라고.
플리플리플리 석블리. <laughs> 아, 또 석블리님께서 별풍선 엘오엘계를 감사합니다.
이쪽이야.
고맙습니다. <laughs> 맞으면 웃음이 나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저는 맞으면 웃음이 납니다. 그래서 중간고사랑 이제 기말고사 끝나거나 채점 시간에 저는 항상 웃었, 웃었어요. 거의 다 맞거든요, 항상. <laughs> 그때 또 추억이 새록새록 샘솟네요. <laughs> 이거 한 방 치면 자르반이 한 방 치겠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 Ezreal이 안 치네. 그럼 내가 쳐볼까? 이 자식 이거 사실이 아니야?
낭비할 시간 없어.
좋아. 비둘둘기님 팬가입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 먹고 이것 하나 먹고 하나 먹고.